안녕하세요. 한봄입니다. 오늘은 노제 메이크업을 찍어볼 건데요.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? 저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일단 렌즈를 먼저 껴줄 건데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 중에 좀 화려한 거를 꼈습니다. 베이스는 노제님이 엄청 하얘하시잖아요. 그래서 정샘물의 페어라이트 색깔로 베이스를 해줄 거예요.
지금 스우파 끝나고 스걸파! 스걸파가 이 회까지 한 상태인데 스걸파 보면서 울었어요. <laughs> 저만 울었나요? 눈물이 마를 틈이 없던데요. 반해버렸어.
이렇게 해줬고 그 다음에 컨실러 해줄 건데 웨이크메이크의 아이보리 색깔로 그런 잡티들을 완벽하게 가려줍니다.
오늘 원래 그냥 Get Ready With Me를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샤워하는데 그 노제님의 눈화장을 따라해보고 싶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메이크업을 한번 찍어볼까? 왜냐면 제가 이목구비가 거의 없거든요, 그냥. <laughs> 저는 화장할 때 이목구비를 약간 재창조하는 시기여서 어? 비슷하게 좀 화장으로 만들어보면 어떨까 싶어서
한번 찍어보려고요. 사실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일단 베이스는 이렇게 완성됐고 눈썹부터 그릴 건데 제가 요 사진이랑 요 사진을 참고해서 할 건데 일단 처음에는 페리페라 쉐딩 제일 어두운 부분으로
일단 좀 올라가게 그려줘야 돼요. 눈썹이 조금 두꺼우세요. 두껍게 그리겠습니다. 눈이랑 눈썹 사이가 은근 멋있는 것 같은데 좀 있으면서 좀 길게, 그리고 위에가 올라가게 이렇게 그리겠습니다. 이런 눈썹인 것 같아요. 사실 저 같은 족밥이 따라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
다 그린 건 아니고 베이스만 깔아줬어요.
그 다음에 노제 언니가 볼이랑 입술은 핑크 계열을 많이 쓰는데 눈화장은 약간 음영 섀도우를 많이 쓰시는, 그렇다면 이 팔레트를 한번 써볼게요. 웨이크메이크 무드 스타일러 비코랄.
요 색깔 사용해서 칠해줄 거예요.
일단 그냥 주황색으로 살짝 깔아주고
그 다음에 쓰리씨의 overtake 요거랑 요거, 요거랑 요거 사용해서
오늘 약간 위로 해줄 거거든요. 그래서 섀도우도 약간 위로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어, 블렌딩 브러쉬로 어, 블렌딩을 좀 해줍니다.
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. 지금 이 사진 보고 하고 있거든요. 굉장히 망삘이 나는데
노제님은 여기 눈, 여기 눈이 이렇게 트여 있어요. 여기 눈이 이렇게 트여 있어요. 그리고 이 위로 그냥 아이라인이 이렇게 이어져요.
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렸고요.
그 다음에 저는 여기가 눈이 이렇게 눈이 꼬막 눈이어서 술을 좀 쓸 건데요. 저의 모든 화장품을 모아서 눈을 트, 터보겠습니다.
사실 안 될 것 같긴 한데요.
그 다음에 요런 연한 브라운 아이라인이 있어요. 이걸로
그 다음에 주의할 점은 여기 눈 사이를 터줘야 됩니다. 여기도. 그 다음에
요런 아이라인으로 요 색깔을 이용해서 아이라인을 약간 풀어주면서 블렌딩을 시켜줍니다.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
눈 앞이 되게 트여 있으면서 뾰족하시단 말이에요. 이 아이라인으로 눈 앞도 터줍니다.
이렇게 앞에를 좀 터줬어요.
갈수록 약간 노답이 되는 것 같은데?
어, 지금 이게 너무 지저분하니까 어, 아이라인으로 정리를 해줍니다. 일단 아이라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이제 노제님은 여기가 엄청 트이고 여기가 도톰하시단 말이에요. 그걸 따라할 건데
요 컨실러 펜슬로 먼저 애교살을 베이스를 깔아줍니다. 거의 끝까지 깔아줍니다. 그 다음에 요걸로
애교살에 펄을 많이 안 바르세요. 그냥 쉬머하게만 하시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건 절대 실생활용 화장은 아니에요.
그 다음에
여기서 약간 이거 눈꼬리를 내려줘야 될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애교살 그림자를 먼저 넣어줄게요.
그다음에 아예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.
보시면 애교살이 엄청 도톰하게 있으시단 말이에요. 저도 그걸 최대한 따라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애교살에 어쨌든 쉬머 펄 같은 걸 좀 넣어줘야 되거든요. 아까 여기서 요거를 한번 넣어줄게요. 안 되려나? 이걸로? 사실 지금 그 다음에 쉐딩을 해줄 거예요. 노제님 보시면 코가 엄청 엄청 높거든요. 그리고 여기 콧대가 엄청 넓어요.
이 진한 쉐딩을 가지고 아주 쉐딩 개빡세게 넣어주겠습니다.
여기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, 쉐딩이. 여기 밑에까지 넓으세요, 이렇게. 그 여기 코 모양이 되게 네모예요. 여기도 조금 있으신 cool tone shading 이용해서 해줄게요. 여기는 일단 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넓고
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하이라이터를 사용해서 완전히 높여줄 건데요.
지금 여기 밑에까지 코가 이렇게 내려와 있고요. 여기까지 이렇게 네모가 돼야 되고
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줄 건데
눈썹은 베이스 따라놓은 거 그대로 그려줄 거예요. 눈썹이 진짜 딱 이렇게 그리시더라고요. 와, 눈썹 진짜 잘 그렸다. 눈썹은 이렇게만 그릴게요.
그 다음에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미슈 블루밍의 퓨어 누드 속눈썹을 붙여주고 왔고
아이라인을 좀만 더 뾰족하고 길게 그릴게요.
그 다음에 이제 블러셔랑 입술만 하면 끝납니다.
엄청 인중이 딱 티가 나시는 편이거든요? 애쉬 브라운 색깔로 인중을 만들어줄 거예요. 사실 이거는 제가 지금 하는 거는 거의 분장에 가까워서 이건 실생활 화장은 절대 아니고요.
그 다음에 입술이 약간 하트 모양, 여기 산이 엄청 뚜렷한 편.
입술을 그려줄 거예요, 새로. 이런 핑크색으로, 연한 핑크색으로.
그 다음에 보면 입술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여기를 지워주고
요 쿨 로즈업을 바를 건데요.
이렇게 색을 채워주겠습니다. 아까 여기 썼던 이걸로
그 다음에
이 하이라이, 하이라이터로
이렇게 입술까지 해줬고 이런 식으로 바르시는 것 같거든요. 아, 쉐딩을 해줄 건데 쉐딩은
쉐딩을 그냥 말도 안 되게 깎아줄 겁니다. 광대는 어쩔 수 없으니까 여기를 아예 다 완전 티나게.
그러면 메이크업은 완성이고요. 머리까지 하고 왔고 옷까지 가죽 잠바 최대한 비슷하게 입고 왔는데요. 좀 닮았나요? 전혀 안 닮았죠? 그냥 재미삼아서 절, 제 얼굴에 노제님 특징을 한번 잡아봤고요. 그럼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가져올게요. 안녕!